다 죽었네요.
뭐야? 이거 반칙이야!
뭐야? 반칙이야!
<laughs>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의 미니게임 영상은 바로바로 모기한테 물리지마! 가 되겠습니다. 자, 저기 보이는 위도우메이커들이 맹독지뢰를 저한테 쭉쭉쭉쭉 하고 날릴 거예요. 자, 날려보세요 여러분들. 자, 이 맹독지뢰들을 그러면 이제 겐지가 물리지 않고 맞지 않고 튕겨내서 최대한 오래 살아남으면 승리하게 되는 그런 미니게임이 되겠습니다. 오, 엄청 많이 날라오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첫 번째로 제가 먼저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뒤에서 구경 열심히 하세요. 스킨 다 똑같네 우리. 아, 나 빼고 다 똑같구나. 아, 네, 아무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모기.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덤벼! 자고로 모기한테 물리지 않으려면 마구마구 움직여야 됩니다, 여러분들.
잠깐만.
아, 잠깐만, 내가 아하하, 두 방 물렸어.
이미 물렸어.
형님 완전 많이 물리는데요?
두 방 정도 물린 것 같아. 아, 여기 숨어 있어야지. 여기 모기가 모르는구만. 여기 모기가 뭐다. 아, 뭐야! 아!
14초.
아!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두유님께서 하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피할 것인지. 저는 14초 버텼고요. 두유님은 몇 초 예상하십니까?
아, 저는 모기한테 이때까지 태어나서 한 번도 물린 적이 없기 때문에 게임이 끝나지 않을 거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laughs> 맨날 물렸을 것 같은데 안 씻어서. <laughs> 아니. 자, 그러면 몇 방 물릴 것인지 갑니다.
더러워.
하나, 둘, 셋, 출발! 시간초 재주세요. 자, 모기가 날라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튕겨내고 있는 두유. 자, 비누칠 과감하게 비누칠로 튕겨냅니다. <laughs> 두유님 오늘은 좀 씻으셨나봐요. 아, 물렸어요.
아!
아파요, 아파요.
아니.
두유님 아파요. <laughs>
이거 삼목이에요, 형님! 아!
아, 몇 초죠?
16초.
12초!
16초, 16초, 6초.
<laughs> 아, 16초?
16초! 16초!
아! 아!
형님! 좀 씻고 다니셔야겠습니다, 형님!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민누님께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누님 평상시에 잘 씻죠?
나 잘 씻는데.
형님, 민규님한테 매주 냄새나요!
아, 민누님한테 냄새나요.
아니야. <laughs> 나 감기 걸렸어.
아, <laughs> 안 씻어서 그래요, 감기.
아니.
<laughs>
<laughs>
뭐 세상에?
그러면 민누님 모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나 모기 아니야.
오, 옵니다, 옵니다. 맹독지뢰가 날라오고 있어요. 모기들이 날라오고 있어요. 오, 민누님 어떡하지? 아, 잘 버텼어요. 시간초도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아, 소리나.
아파.
<laughs> 민둥이 지금 체력이 벌써 반까지 왔습니다. 근데 오래 버티는데요? 아, 가서 왜 물려요?
오?
튕기는 거 놓고 가서 물리고 있어요. 아, <laughs> 아, 몇 초죠?
안 돼! <laughs> 물렸어.
네, 22초입니다.
아, 와, 오래 버텼네요.
와! <laughs>
왜 이런 속설이 있지 않습니까? 깨끗한 사람을 모기가 문다.
아,
네, 형님, 저희는 깨끗한 편이고, <laughs>
아니야.
자, 여러분들 포비님이 저희 빼고 재밌게 혼자서 롯데월드 갔기 때문에 시청자분 껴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비님 지금쯤 개재밌게 놀고 있을 것 같네요. 네. <laughs> 자, 그러면 네?
폭염주의보예요.
아, 폭염주의보. <laughs> 그만큼 모기도 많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시청자분 갑니다. 하나, 둘, 셋, 도전! 자, 롬다님께서 오, 정면 돌파! 모기를 향해서 정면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롬다님.
오,
오!
자, 그러나 계속 물려요. 끝도 없이 물려요. <laughs> 아, 누가 보면
엄청 몰리는데?
완전
일주일 안 씻은 것 같아요. <laughs> 몇 초죠? 아, 뭐 14초?
14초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단체전으로 한번 누가 모기에 가장 빨리 먼저 물려서 죽을 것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들 준비되셨나요? 네, 우선 일단 개인전은 민누님이 우승하셨어요.
네.
예.
축하드려요. 네, 단체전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아, 거의 물렸어.
<laughs>
아, 물렸어.
님들, 아주 그냥 자기들 살려고 바쁘구만.
안 돼, 나 죽고 싶지 않아. 안 돼.
<laughs> 민둥이 죽었네. 두현님 죽었네요. <laughs> 다 죽었네요.
뭐야? 이거 반칙이야.
뭐야?
<laughs>
반칙이야!
반칙이야, 이거. 반칙이야.
다 죽었네요, 님들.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번에 진짜 <laughs> 이번에 반칙 쓰면 실력 포비. 이번에 반칙 쓰지 마시다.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준비하시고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 날라옵니다, 날라옵니다. 오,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안전지대네, 여기가. 여기 풀숲.
아니, 또 반칙 써, 반칙 써.
아니, 이게 왜 반칙이야, 이게 왜? 아! 아! 여기는 맞는 부위고, 아까는 아예 저기 안 맞는 데로 숨었어요. 이거는 얍시입니다, 얍시. 아까는 반칙이고, 이번엔 얍시.
아!
오케이?
아, 나 죽어, 죽어, 죽기 싫어.
<laughs> 야, 잠깐만, 님들! 아! 아, 민둥이보다 늦게 죽었다. 다행이다. 와.
아!
아, 조요사마 시청자님 우승.
와. <laughs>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미니게임 모기한테 물리지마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는 민누님의 개인전 우승과 단체전 롬나님의 우승으로 끝마치도록 할게요.
예.
네, 그럼 다음 영상보다 더 재밌고 아주 기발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
안녕.